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너무 춥죠? 저 이 코트 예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코트를 디자인을 해주신 주인공, 제가 방송 출연이나 아니면 행사장 같을 때 잊지 않고 꼭 찾아가는 한남동의 굉장히 핫한 디자이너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제가 지금 찾아뵈러 가겠습니다. 어, 세미 언니가 여기서 문을 열어준다고 했는데요. 어, 아직 안 나오시네. 아, 언니! 와, 너무 춥지?
너무 춥다.
와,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여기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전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 제가 설명을
어, 그 사이미 전이라는 여성복 브랜드를 진행하고 있고요. 민주랑은 한남동 언니 동생으로 만나서 너무 잘 지내고 도움도 많이 받고 서로 영감 막 주고받고 그렇게 잘 지내고 있는 한남동 언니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 예쁜 옷을 디자인을 해주신 저의 가장 어, 가까운 디자이너 선생님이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언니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저희 올라가서 맛있는 레시피로 더 수다 나눠볼게요. 들어갈까요? 언니 너무 춥다.
얼른 들어와.
와, 와, 여기 집 좋다. 되게 아늑하다.
그치, 대가족이 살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아늑하지?
아, 그 언니 대가족과 같이 살아.
음.
이렇게 좋은 공간에 초대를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한남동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 디자이너 전세미 대표님이신데요.
<laughs>
최근 얼마 전에 런웨이를 또 끝내시고 제가 옆에 참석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는데 너무 대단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언, 언니 오늘 우리 뭐 먹어요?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 내가 유학했을 때, 프랑스 유학했을 때 이렇게 약간 잔반 처리하는 것처럼 남은 치즈, 뭐 남은 야채 이렇게 다 넣고 만들던 겨울에 먹던 파스타인데 오늘 추우니까 그걸 해 먹읍시다.
저 어, 잘 모르시겠지만 한남동에서 굉장히 요리를 잘하시는 선생님으로 또 유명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대하고 왔습니다. 언니 만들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볼까요?
와, 그 한남동에서 입소문이 자자한 요리를 그렇게 맛있게 하신다는 우리 세미 대표님의 오늘의 요리는 뭘까요?
어, 오늘은 날씨도 이제 추워지고 하니까 그 프랑스 유학했을 때 추울 때 좀 많이 해먹던 요리인데요.
어,
그 이제 치즈랑 뭐 이런 게 많은 나라잖아요. 유제품이 많은 나라라서 이렇게 냉장고에 먹다 남은 치즈, 뭐 우유, 생크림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또 버섯을 되게 좋아해서 버섯이랑 치즈랑 또 잘 어울리니까 그래서 소스를 만들고 버섯을 해서 먹었었던 버섯 치즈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요.
음, 너무 맛있죠. 버섯 치즈 크림 파스타.
음, 음,
뭔가 추운 겨울에 약간 그 치즈가 몸을, 온몸을 녹여주는 그런, 너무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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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디 같은 약간 그런. 음, 음, 음.
역시 잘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음, 치즈도 그 하클렛 퐁듀 할 때 많이 먹는 그 그의 치즈를 준비를 했고, 응, 그리에르 치즈를 준비를 했는데 일단 먼저 육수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그리에르 치즈.
근데 조금 오래 걸려서 이렇게 만들어 갖고 왔어요.
어, 이 냄비 예쁘네요.
음, 근데 너무 예쁘죠?
음.
이게 그리고 이렇게 되게 편하게 이렇게 망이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야채 썰어서 넣고 그냥 이렇게 물 부어가지고 이렇게 끓이기만 하면 돼요.
아, 어, 그럼 나중에 뭐, 뭐 고기 육수 만들고 싶을 때 그냥 재료만 넣고 딱 빼면 되네?
그래서 음, 고기 넣고 음, 음, 음. 그래서 뭐 수육처럼 우리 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게 이렇게 해도 되고, 요거는 삶아진 건 또 썰어서 뭐 무쳐서 먹어도 되고.
음,
그래서 이렇게 육수는 만들어 놨고요.
네, 우와. 아, 육수도 직접 만드는구나, 언니.
음, 음, 음.
오, 역시.
육수 금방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양파를 먼저 처음으로 볶아야 돼가지고 양파를 좀 썰고 이렇게 야채를 준비를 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버섯은 소스 만들고 난 다음에 들어갈 거라서 그 다음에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쪽파로 마지막에 파슬리 뿌려 먹는 것처럼 딱 이렇게 뿌려 먹을 거라서 이렇게 야채를 먼저 준비를 해볼게요.
어, 참 신기하네요.
음, 음, 음.
여기 파가 들어가네요.
파, 어, 이번 요리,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니까 맛있긴 해도 크림이나 치즈가 많이 들어간 파스타를 오래는 못 먹겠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좋은데 한 계속 먹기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느끼한 거를 잡는 방법으로 간장이랑 이 쪽파를 해서 좀 앞과 뒤를 잡아주는 그런.
풍미감을 또 너무 좋아하는 대신에, 맞아요. 역시 창의적인 디자이너 선생님께서는 레시피도 남다르시군요.
음. 아우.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를 양파를 좀 잘게 썰을게요. 많이 씹히는 식감이 없게 해야 되거든요. 소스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버섯도 어, 여러 버섯을 그냥 다 사용하셨네요.
음, 음. 있는 거를 그냥, 이거 이제 제가 원래 좀 버섯을 많이 좋아해서 자주 사놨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집에, 음,
버섯이 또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음, 음, 음. 제가 그 일부러 약간 고, 고기 같은 거잖아요. 야채 중에 고기 같은 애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음, 음.
베지테리언 분들이 왜 버섯버거도 많이 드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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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고기도 씹는 맛이고 버섯도 씹는 맛이고 그래서 이걸 좀 두껍게 이렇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음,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 들어가면 되게 식감을 잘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게 두껍게?
음, 두껍게 썰어가지고 음, 이렇게 하고 시블렛은 아, 이게 이제 쪽파를 시블렛이라고 그러는데 프랑스 사람들 되게 좀 좋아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송글송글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뿌려 먹을 수 있을 정도만 준비해서 놓으면 야채는 다 손질이 끝난 것 같아요.
아,
음, 음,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이제 면을 삶아 볼 건데, 음, 음, 음.
그리고, 어, 조심해야겠네요.
그래서 물이 팔팔 끓을 때 이 인분이니까 한 주먹씩 민주 그리고 나.
음, 음. 이게 뭔가 되게 다정하네요.
음.
민주 대표님.
<laughs> 그리고 이제 소금을 이 간을 넣어두고 면도 쫄깃하게 해주려면 소금을 좀 넣어주고요.
음, 네.
한 칠 분? 알덴테 좋아하면 칠 분. 음, 좀 더, 음, 식감에 따라서 한 칠 분에서 십 분 사이로 하는데 저는 보통 약간 덜 익혀서 소스랑 합쳐서 더 익히는 편이에요.
어, 여기 식감에 따라서 또 분수가.
그래 얘가 더 뭔가 스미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이렇게 하고.
아,
자, 그럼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아, 소스 제일 중요한.
음. 자, 이렇게 팬을 달궈가지고 버터를 먼저 녹여줄게요. 너무 안 맞을 정도로.
아, 그 버터 녹는 맛이 향과 같이 어우러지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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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양파랑 버터는 참 잘 어울려요. 아까 양파 다져 놓은 거를, 썰어 놓은 거를 이렇게 넣어서.
오랫동안 유학을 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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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돌아오고 나서 약간 그 도시에 대해서 그 나라에 대해서 향수는 없었어요?
아직도 가고 싶고 한 이 년이나 일 년에 한 번꼴로 파리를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유학하고 되게 저 어린 시절에 되게 치열하게 가서 막 살잖아요.
아,
근데 그거에 대한 사랑에 대한 향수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거의 갈색이 됐잖아요.
아, 맛있겠다.
그래서 간을 간장으로 살짝 볼게요.
어? 간장이네요?
음, 약간 느끼하지 않아요.
와, 예술이다.
간장으로 간을 했으니까 육수를 음, 고마워요.
뜨거우니까.
이렇게 망을 빼서
아,
이렇게 놓고 이거를 육수를 국자를 그렇지. 캐러멜이 나와야지.
아, 이렇게 우린 육수를 caramelize 된, 아,
음. 그래서 음, 이렇게 음, caramelize 된 거에다 육수를 부어서 탄맛 같은 게 또 맛있으니까 음, 이거를 더 끓이는 동안 이 치즈를 조금 잘 녹으라고
음. 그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그뤼에르 치즈.
좀 잘라, 잘라볼까요? 음, 음, 그외를
음.
이거를 놓고 이 조각을 조금 내줄까 봐요.
음.
잘 녹아야 되니까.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음, 음, 이게 같이 음? 큐브처럼 이렇게 해서.
그 치즈가 정말 처음에는 막 이제 유학을 갔을 때 그 향이 굉장히 독한 치즈는 잘 못 먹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치즈의 그 약간 꼬리꼬리한 맛도 매력이 많아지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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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맛있죠?
여기 예, 생크림을 부어줘야 돼.
아, 생크림.
음.
아, 중요하죠, 또.
아, 이게 우유를 넣는 거랑 또 달라. 이게 더 훨씬 맛이 진해지고, 음, 어, 풍미가 훨씬 나니까 이렇게 해서 또 끓여주는 거예요.
아, 뭔가 풍미감의 차이가. 음. 생크림은 정말 이 좋은 생크림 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치. 이제 이렇게 끓으니까 버섯을 넣어서 한번 이렇게
음.
하고 간은 치즈랑
아, 또 파마산 치즈?
음, 치즈로 약간 원래는 밀가루를 더 넣어주면 더 뻑뻑해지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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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쭉해지는 효과가 있는데 이렇게 어.
음. 아, 뭔가 소스가 좀 더 이렇게 걸쭉해지는. 이 향도 진짜 진해요.
음, 음, 음.
이게 이태리 음식점에 딱 들어가면 맡아볼 수 있는 그런 느낌. <laughs> 음, 맛있겠다.
소스가 이렇게 됐으니까 면을 내려보네요.
음, 네.
음, 이렇게 해서 원래는 팬에 면을 먼저 볶다가 거기에 이제 소스를 부어서 음, 해야 되는데 이제 원팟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이니까 음, 간단하고 빠르게.
아, 좀 반대로. 음, 간단하고 빠르게. 네.
어,
아, 처음에 썼던 육수가 많이 줄어들어서 뭔가 저 이제 약간 좀 겉으로 이렇게 한번 덮는 듯한?
음, 음. 음, 이게 면에 스며서 좀 더 이렇게 면에도 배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내려고 하는 거거든.
네. 와, 정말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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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겠다.
플레이트에다 담아볼까?
네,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이태리 요리에 너무나도 어울리는 접시 두 개.
여기다가
항상 마무리는 이렇게 예쁜 플레이트에다가 딱 예쁘게 얹어 놓으면 그냥 먹을 때도 행복해지더라고요.
음, 음. 위에다가
음, 맛있겠다.
얹어주고
네, 그리고 옆에
잠깐만요.
아, 이렇게 싹 돌려서
한번
음. 이야,
버섯을 조금 더 줄게. 있어봐.
맛있겠다.
아이고, 음.
이야. <laughs>
여기 마지막에 파슬리나 바질 이런 거 대신에 이거를 줄게.
아, 쪽파.
음, 음, 쪽파를 느끼한 맛을 좀 더 잡아줄 수 있게.
아, 이게 그 서양 요리인데 뭔가 우리한테 굉장히 친숙한 재료가 들어가니까 뭔가 동양적인 미가 좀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은 버섯 치즈 크림 파스타.
음, 음, 음. 맞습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으러 가요.
이야, 맛있겠다.
같이 가.
와, 오, 이 향이 진짜 되게 풍미롭다.
이번에 그뤼에르 치즈로 썼어. 음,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향이 굉장히 막 확 올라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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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크림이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향이 되게 먹고 싶은 향이 나지. 느끼한 향이 아니라 되게 풍미가 있는 향이 나.
음, 뭔가 진한데 이거는 진짜 빨리 먹어봐야 되는 비주얼이고, 와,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어. 치즈, 치즈, 치즈 해서 먹어야지.
아, 치즈.
응. 갈아줄게.
아, 또 이렇게 가는 게 있- 우와.
더라고.
음, 음,
아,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네? 이렇게 해서 하면서 또 쌓이는 우정.
음, 그치.
아, 쉽게 갈린다.
음, 되게 부드럽게 잘 걸려.
어?
응,
그렇지, 그렇지. 너무 짤 것 같아서.
응, 고마워. 응, 응. 감사합니다.
와, 치즈도 또 수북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음,
이렇게 좀 섞어서. 아, 여기 버섯이 크네.
음, 음, 일부러, 응, 좀 크게 잘랐어.
식감이 좋겠다.
그래야 더 이렇게 씹히는 맛이 커야 안 뭉개져가지고 먹어봐봐.
음, 음, 맛있겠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치즈의 맛도 나면서 뭔가 크림 맛 같은 게 되게 풍부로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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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즈랑 같이 melting해가지고 그리고 양파를 되게 이렇게 갈색 날 때까지 볶는 게 이렇게 맛이 깊어지는 것 같아. 음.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음,
아, 이런 맛도 나오는구나. 어, 이 음식을 먹어보니까 언니의 성격과 언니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이 음식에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가령 언니 의상은 동서양의 그 감성들이 잘 블렌딩이 되어 있다고 항상 느꼈었는데 여기 안에서도 쪽파도 있고 뭔가 마지막에
음. 간장으로 간을 딱 이렇게 잡았지.
맞아, 맞아. 그 간장이 들어.
안, 느끼하지 말라고.
응.
음, 음,
그 간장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그 크림에 살짝 느끼할 수도 있는 풍미감이 조금 받쳐주는 것 같아서
음. 풍미를 더하면서 안 느끼하게 딱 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고마워. 맛있게 먹어줘서.
진짜 맛있어요. 음. 그리고 얼마 전에 언니, 어, 제가 언니 패션쇼에 그 구경하러 갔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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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무 고마워, 진짜.
아니, 제가 영, 제가 영광이었습니다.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근데 그 패션쇼가 저는 너무나도 멋있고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던 게 뭔가 그 무대의 쇼 뮤직이라고 하나요?
음, 음.
이게 한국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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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와, 너무, 너무너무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그런 음악을 선택을 하게 됐고 어땠어요?
음, 음.
그 전반적인 패션쇼가?
그러니까 이제 쇼를 기획을 할 때 이게 이제 머릿속에 디자인은 머릿속에 계속 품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한 일 년 전에는 그림을 보고 영감을 받았어.
음, 음,
그래서 로버트 마더웰이라는 그 페인터의 그림을 보고 아, 이게 옷이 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걸 이제 머리에 품고 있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들을 접하잖아. 뭐 전시를 접하든지 뭐 음악을 접하든지 영화를 접하면 아, 이 같은 이 주제인데 같이 이렇게 교집합스러운 것들을 이렇게 다 모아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로버트 마더웰로 시작을 해서 이제 쇼 나중에 다 모아보니까 칼라고 이런 게 칠십 년대 한량스럽게 뭔가 히피스러우면서도 한국적인 히피? 그러면 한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제가 잡혔고, 그럼, 그럼 칠십 년대를 좀 대표할 수 있는 음악이 뭔가 했었을 때 김추자 선생님의 음악이었었고, 또 이게 봄이니까, 에스에스니까 봄비를 또 선택을 하고, 그러면 이제 비가 오니까 그럼 영상은 좀 이렇게 물과 비와 관련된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아. 음. 너무 예뻤어요.
응, 그 영상이 릴레반이라고 그 베를린 미디어의 붐을 일으킨 일 세대인 미디어 아티스트가 계세요.
약간 음악도 보고 이렇게 뭔가 무대를 구상을 하면서 그렇게 그림을 막 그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다양한 여성들에 있어서도 영감을 많이 받잖아요, 우리는. 가령 옷을 너무 잘 입는 사람들 보면 와, 와, 어떻게 저렇게 소화할 수 있지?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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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대표님이 이제 디자이너의 입장으로 봤을 때, 어, 패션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 여자분들이 이렇게만 조금만 더 포인트를 하면 진짜 옷이라는 게 별거 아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되게 뭐 어떤 디자이너가 돼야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이걸 시작한 건 아니니까 저도 이제 그냥 좋아서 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타일이라는 게 뭐고, 음, 내가 이 옷을 만들어서 어떤 스타일을 표현을 하고 싶고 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은 이 세상을 대하는 attitude의 표현인 것 같아요.
음.
내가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attitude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서 일단 자신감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좀 잘 아는 거, 난 이걸 좋아하고 난 이걸 싫어하고.
어, 이렇게 풍미가 이렇게 진한 파스타를 먹으니까 아, 이 디저트를 정말 잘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기대가 됩니다.
또 세미 대표님께서 또 샴페인을 좋아하신다는 이야기를 제가 듣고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이 샴페인 젤리를 디저트로 만들어 왔어요.
음, 감사합니다.
한번 예쁘죠?
너무 예쁘다, 색깔. 음.
시식을 저희 한번 해볼까요?
음. 네.
샴페인이 들어가 있고 젤라틴으로 이제 그 모형을 굳혔는데 그래서 많이 먹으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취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음, 이천십칠 년에는 전세미 대표님의 한 해가 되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의 뜻으로 마지막으로 친구의 식탁 이렇게 한번, 아, 다 드셨나요?
감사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거, 거의 너무 맛있어서.
<laughs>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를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친구네 식탁.
네, 식탁.
우리 먹어볼게요.
또 먹어야 돼?
<laughs> 유민주와 함께 집에서도 만들어 볼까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어주고 삶아주세요. 면을 삶는 동안 육수를 만들어 볼게요. 야채 스톡 큐브를 사용하면 완전히 편리해요. 팬에 버터와 올리브유를 두르고 손질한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가 갈색빛이 솔솔 나면 준비한 육수를 넣어주세요. 자, 맛있는 그뤼에르 치즈를 넣고 녹여주세요. 신선한 생크림을 넣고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소금과 후추, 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삶아둔 면을 넣어 맛있게 버무려주세요. 예쁘게 접시에 담고 치즈를 뿌려주면 끝! 맛있겠죠?